안녕하세요. 저희 비전 트립에서 재밌었고요. 뭐 배운 것도 많고 아이들이 뭐 다 친절하고 우리 말하는 거를 뭐 따라하고 막 이래서 좀 좋았고요. 뭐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뭐 모든 거는 뭐 다 따라해서 뭐 괜찮았어요.
안녕하세요. 안전한 비전 트립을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 저는 다른 환경의 아이들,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한 불안한 아이들, 하나님이 누구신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확신하지 못하는 아이들을 볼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일마다 교회에 나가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많이 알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 축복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미라고 합니다. 저도 몇 자 적어왔는데 영상을 보니까 다시 아이들이 생각나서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사랑교회에 등록된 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해외 선교에 동참하는 일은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신 목사님과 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선교를 망설였던 이유가 있다면 저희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서로를 잘 모르는 상태였던 것과 저의 부족한 면이 드러날까 하는 걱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미국 내 선교만 2번 경험이 있고 해외 선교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또 이제는 더 이상 청년 신분이 아닌 장년으로서 간다는 것이 좀 낯설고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있었던 퀘찰테난고는 과테말라 도시를 벗어나 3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해발 3,000m 정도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과테말라 시티는 서울 도심처럼 복잡했지만 저희가 사역했던 퀘찰테난고는 제가 살아보지 못했지만 1960년대, 70년대 정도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교센터가 있는 곳과 한두 시간 더 떨어져 있는 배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지금 영상에서 봤던 교회들과 학교는 흙먼지가 날리는 꼬불꼬불 비포장 도로를 지나야만 도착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마 유스 아이들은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을 법한 푸세식 화장실을 쓰고 빗물을 받아 손을 씻고 있었습니다. 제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본다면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과 더러운 장소들일 뿐이었겠지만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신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이자 너무 아름답고 순수하고 귀한 영혼들이었습니다. 저희가 인사하면 쑥스러워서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는 맑은 눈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애들을 보면서 우리는 왜 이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고 더 좋은 것을 가졌을까? 또 왜 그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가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부모와 장소를 선택해서 태어난 게 아니듯이 저희가 누리고 있는 장소, 집, 차, 돈, 일, 교회, 명예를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에게 주님이 먼저 택하셔서 주신 이유는 그것들을 활용하여 그들을 더 섬기기 위해 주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선교적인 관점에서 맞는 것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저희 가정은 앞으로 저희가 거저받은 것들과 구원의 복음을 나와는 다른 언어를 쓰는 소외된 민족들을 돌아보고 제자 삼는 일에 힘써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몸소 죄인을 대속하시고 또 소외되고 병들고 힘없는 약자들을 먼저 돌보셨듯이 말입니다. 이제 제가 우리 반 학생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 이대로 사랑받을 만한 자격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얻었습니다. 그들이 부르던 찬양 Si Jesús me ama la Biblia dice así가 마음속에 남습니다. 이 찬양은 예수 사랑하심이라는 찬양이고 그 안에 있는 가사 예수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이 가사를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갑니다. 이번 선교 여행을 통해 저희 가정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붙들고 나 자신도 사랑하고 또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며 더 나아가 세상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주님을 위해 거저받은 영생, 깨달음과 물질과 재능을 아직 주님 모르는 민족 위에 쓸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